우리 몸을 각종 질환으로부터 보호하는 면역. 수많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 세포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면역 기능이 떨어지게 된다. 최근 코로나19 등 전염성 질환으로 인해 이 면역 기능을 높이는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요동치고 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제품으로 인정받아 누적 매출 1조 원을 달성한 신복합 물질이 있다. 한국뿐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K면역 제품의 가치를 들여다본다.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는 2020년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가 4조 9천억 원에 달한다고 밝혔다. 전년 대비 6.6% 성장한 것이다. 특히 10가구 중 8가구가 1년에 한 번 이상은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직접 구매율도 눈에 띄게 증가했다.
코로나19 등으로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는 이제 소비자들이 늘어나면서 건강기능식품 시장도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보통 건강을 이제 지키거나 건강관리를 위해서 음식이나 규칙적인 생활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건강기능식품 또한 이제 면역력을 증진시키는데 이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충분히 음식을 골고루 먹고 균형 있는 식생활을 못 하실 때, 그럴 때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이제 보조적으로 이제 드시는데요. 이런 전염병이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대중화된 건강기능식품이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소비 트렌드로 등장을 하면서 앞으로도 면역력과 관련된 건강기능식품이 꾸준히 이제 수요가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건강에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유통망이 다양해지면서 건강기능식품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특히 최근 누적 매출 1조 7천억 원을 달성해 건강기능식품의 단일 품목 매출 7년 연속 1위를 지키고 있는 제품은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소비자들의 관심을 꾸준히 받고 있다.
매년 200만 세트 이상이 판매되는 메가히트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매년 판매되는 양을 포로 전환하면 매년 1억 2천만 포 이상의 팔리는 셈으로 연령, 계층에 관계없이 많은 소비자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상에서는 아무래도 건강기능식품에 관심이 많은 40대 이상이 주요 고객으로 나타나고 있으나 최근 건강에 대한 국민 전반적 관심이 높아진 만큼 20, 30대의 젊은 구매층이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식사 후에도 건강기능식품을 늘 챙겨 먹는다는 김미래 씨. 평소 불규칙한 식습관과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으로 건강 염려증이 늘면서 자연스럽게 건강기능식품을 챙겨 먹게 됐다고 한다.
건강에 대한 걱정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아이도 둘이나 있고 또 남편이 그 심근경색으로 수술 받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떨어졌을 때, 그때 수술 받았을 때 제일 놀랐고 그 뒤로는 항상 건강에 신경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작년부터 코로나 있으면서는 더 건강에 신경 쓰니까 밥도 먹고 영양제도 더 꼼꼼히 챙겨 먹게 돼요. 일단 가족 모두 면역력에 좋은 걸 최우선으로 생각해서 챙겨 먹이고 있어요. 남편은 간이랑 위에 좋은 거, 그리고 저는 칼슘, 그리고 아이들은 유산균, 뭐 가족 다 비타민은 기본으로 먹고요.
김미래 씨처럼 현재 건강한 사람도 면역력을 위해 건강기능식품을 챙겨 먹는 경우가 많다. 영양이 부족하면 몸의 대사 기능이 저하되고 면역 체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일반 식사를 통해 섭취하지 못하는 여러 영양소를 건강기능식품으로 충분히 보충하면 체내 면역력이 향상될 수 있다. 면역력에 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건강에 좋거나 면역에 좋다고 알려진 건강기능식품도 점차 다양해지는 추세다. 하지만 실증적인 입증 자료와 시험 데이터를 갖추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는 인체의 조혈, 면역, 재생 조직이 우리 몸에서 원활히 활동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제품을 국가의 지원을 받아 국책과제로 개발했다. 면역 기능과의 상관관계를 끊임없이 연구해 개별 인정형 원료로는 처음으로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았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개발한 제품의 주요 원료는 당귀, 천궁, 작약 등 우리나라 고유 생약재 3종을 혼합 제조한 순수 생약 복합 조성물이다.
국내에서 재배한 당귀, 천궁, 작약 3종의 천연물을 주 원료로 합니다. 각 식물 성분을 추출하고 특허받은 제조공정 기술로 면역 증진 유효 성분인 조다당을 강화하여 제조한 복합 조성물입니다. 기능 성분으로 다당체 및 chlorogenic acid, paeoniflorin, nodakenin 등 폴리페놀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식약처로부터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한약 처방에 없는 새로운 생약 복합 조성물로 면역 기능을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제품의 개발자인 조성기 박사. 그는 한국원자력연구원 첨단방사선연구소 책임연구원을 지내며 면역학을 꾸준히 연구해왔으며 면역에 좋은 수십 가지의 약재 중 당귀, 천궁, 작약을 선택해 융합 기술을 통한 생약복합 조성물을 만들어냈다.
이후 제품이 면역력을 좌우하는 백혈구 수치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인체 적용 시험도 진행해 그 가치를 증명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백혈구 수가 좀 낮아져 있는 사람, 우리가 백혈구 수가 정상적인 범위가 한 3,800에서부터 10,500, 굉장히 범위가 넓죠, 그죠? 그러니까 3,800개에서부터 10,500개 사이가 정상 범위인데 면역이 좀 약한 사람은 어느 가이드라인에 잡을까? 그래서 좀 임의적이지만 여러 가지 문헌을 통해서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한 5,000 이하인 사람, 그러니까 중간보다는 좀 낮은 사람이죠, 그죠? 한 10,500까지가 정상인데 한 5,000 이하인 사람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자. 왜냐하면 3,800보다 더 내려가면 이제 환자예요, 또. 그러니까 이제 한 3,800에서 한 5,000 이 사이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자. 그랬더니 마침 그 범위가 상당히 잘 맞아떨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상 범위에 있는 사람은 약간 올라갈 듯 말 듯. 그 다음에 아주 바닥에 있는 사람은 그래도 상당히 올라가는 편이죠. 또 하나는 이제 메커니즘으로 봤을 때 NK세포 활성도도 보고, 그 다음에 사이토카인이라고 요새 많이 얘기하는데, 사이토카인은 뭐냐면은 면역 시스템에서 여러 가지 이제 면역 신호를 주고받고 이제 서로 stimulation, 자극, 활성화, 이렇게 관리하는 그런 단백질 물질인데, 이 사이토카인을 몇 가지를 보는 게 있어요. 거기서 충분히 좀 떨어져 있는 부분을 정상적으로 좀 이렇게 회복을 시켜준다, 이런 게 나왔고.
인체 적용 시험에서 나타난 결과를 토대로 2006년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개별 인정형 원료로 인정받았다. 면역기능 개선은 면역기능의 변화를 조절하여 정상으로 회복시키거나 변화의 폭을 줄여주는 작용으로 면역 증가와 면역 억제로 구분된다. 면역 증가는 외부의 이물질이나 병원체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기능을 말하며, 면역 억제는 외부 물질에 의해 발생하는 알레르기 반응 등 바람직하지 않게 증가한 면역 반응을 억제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면역력 개선은 병에 걸려 질병의 증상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차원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다.
당귀혼합 추출물은 당귀, 천궁, 백작약 등의 성분으로 구성된 것으로요. 연구에서 림프구 활성을 증가시키고 동물 실험에서는 백혈구와 림프구 수를 늘리고 NK세포를 활성화시켜서 면역 기능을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혼합 추출물은요, 기본적으로 면역 기능 저하로 인한 증상들, 자주 감기가 걸린다든지 염증이 자주 발생한다든지 하는 증상뿐만 아니라 면역계가 손상된 사람들, 대표적으로 항암 치료 이후에 면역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에게서도 면역 증진의 가능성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한의학에서 당귀, 천궁, 백작약은 보혈하는 대표적인 약재입니다. 때문에 조혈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제품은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 먼저 원료의 차별화에 있다. 한국 고유의 생약재인 강원도 진부에서 생산되는 당귀, 충북 제천과 강원도 정선의 천궁, 그리고 전라남도 화순과 광주 광산에서 재배되는 백작약이 주 원료로 사용됐다. 각 원료는 단순히 성분만 추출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공학 기술과 첨단 융합 기술을 이용해 천연물의 우수 성분을 밝혀 새롭게 구성한 신복합 물질이다.
진부 지역의 당귀는 주산지에서 생산된 천궁 작약과 함께 생산 공장으로 입고됩니다. 이후 깐깐한 품질 검사를 거쳐 GMP 제조 시설에서 추출, 농축 후에 다당체 제조실로 옮겨져 우리 몸에 좋은 다당체만을 분리합니다. 그렇게 생산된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은 먹기 좋은 파우치 형태로 생산되어 최종 품질 검사를 거쳐 각국으로 공급되어집니다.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이곳은 해발 800m 이상의 고지대로 당귀 재배에 적합한 지리적 특징을 갖고 있는데, 당귀는 혈액순환 개선과 보혈작용에 탁월한 약초로 알려져 있다. 진부면에서 35년간 당귀 농사를 짓고 있는 함승주 대표는 농촌진흥청이 선정한 당귀 명인이기도 하다. 특히 함승주 대표의 농장에서는 우수 농산물 품질 관리인 GAP 인증을 받은 당귀가 재배되고 있다.
식재에서부터 가공까지 철저하게 관리를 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면역기능 개선 식품의 원료로 사용되는 만큼 소비자들이 안전하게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가뿐만 아니라 생산업체에서도 수시로 재배 현장을 방문해서 지도하는 등 꼼꼼히 관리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품질은 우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수한 품질의 원료를 생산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재배 관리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봄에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순이 지금 벌써 이게 네 번째 순이 사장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네.
올해는 보시다시피 이게 물을 좋아하는 게 당귀 특성인데 지금 상당히 잘 크고 있습니다. 또 지금 한창 그 추대가 올라올 철인데도 불구하고 보시다시피 추대가 전혀 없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만큼 지금 상당히 잘 자라고 있어서 올해는 저희가 회사에 납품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지금 현재 사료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당귀를 사용하는 이유는 강원도 그 평창군은 국내 당귀 주산지이고 특히 진부면 일대를 중심으로 재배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수의 한약 그 제약회사들도 이 지역 당귀를 수매하여 건강기능식품 및 의약품 제조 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철저히 관리된 우수한 품질의 천연 원료를 이용한 제품은 2020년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녹색기술 제품 인증을 받기도 했다.
다리를 다 절단하고 지금
녹색기술 제품 인증은 탄소 저감, 에너지 저감 등 에너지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절약한 기술과 제품에 부여하는 친환경 인증이다.
이렇게 포장해서 놓는데 보시다시피 뭐 전인숙이면 전인숙 각 개인별로 이렇게 해갖고 놓으면
이 번호는 저희가 1년에 한 번씩 수매할 때 번호를 부여해서 예, 한 번에 다 봉인실을 제작해서 이건 고유 번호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제품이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또 다른 비결은 품질과 가격에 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출시 당시 높은 가격이었던 제품을 생산 원가 절감과 유통비용 절감을 통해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었다. 또 우수한 원재료, 방사선 융합기술, 유해물질 제거 기술 등을 이용한 철저한 품질 관리로 제품의 안정성과 기능성을 보장하고 있다.
과거 70만 원대에 판매되던 동일 제품을 유통하기 시작하며 7만 원대로 약 10분의 1가량 판매가를 낮추었습니다. 2009년 세트당 30포로 시작한 제품을 매년 판매량이 늘어날 때마다 대량 매입을 통해 공급가를 낮추어 48포, 54포, 현재는 60포까지 두 배로 늘려왔습니다. 산지와의 계약 재배를 통하여 신뢰도 있는 고품질 원료를 확보하고 있으며 원재료의 판별 방법을 수년간 연구한 끝에 최근 특허 등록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고유 기술로 개발된 제품을 좋은 가격에 판매한다는 원칙을 지켜올 수 있었던 것은 품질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제품이 보유하고 있는 특허 성분만 보더라도 품질의 우수성을 알 수 있다. 현재 제조 방법이나 각종 효능에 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데 조혈과 면역기능 증진 등 각 원료가 가진 성분의 특징뿐 아니라 혼합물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특허로 등록됐다.
또 미국, 일본, 유럽 4개국 등에서도 해외 특허를 획득해 세계 시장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
면역기능 관련 특허는 국내 특허 5건, 해외 특허 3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핵심 특허로는 항암 면역 및 조혈기능 증진 효과와 산화적 생체 손상의 억제 효과를 갖는 생약 조성물과 그 제조 방법 특허가 되겠습니다. 또한 면역 기능 외에 헤모힘 주성분에 대한 간 손상 예방, 근력 개선, 피로 개선 등에 대한 특허와 주요 원재료의 품종과 원산지 판별 기술을 특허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까지 헤모힘 연관 특허로는 해외 특허 3건을 포함하여 총 21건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특허가 등록된다는 것은 기술의 신규성 또는 진보성이 확보되어야 됩니다. 헤모힘 관련 특허가 이렇게 20건 이상 등록되어 있다는 것은 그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은 의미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또한 저희는 이제 해외에도 특허를 출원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나타난 제품의 특징뿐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도 연구하고 있다. 당귀 등 혼합 추출물의 운동 수행 능력, 피로 개선 효과와 안전성을 평가하기 위해 인체 적용 연구를 작년부터 시행하고 있다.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 이외에 피로 개선 효능까지 살펴보는 것이다.
헤모힘의 항산화 효능과 면역 조절능 효과를 기반으로 현재 운동 수행 능력 피로 개선 효과 및 안전성을 평가하기 위한 인체 적용 시험이 수행되고 있습니다. 평소 피로를 호소하는 건강한 성인 남녀 총 100명을 대상으로 하며 올해 말 완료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외 특허 획득으로 수출의 발판을 마련한 제품은 미국, 러시아, 유럽, 중국 등 16개국에 수출되고 있다. 코로나19 등 면역력과 관련된 글로벌 이슈의 영향으로 매년 높은 판매율도 기록하고 있다.
글로벌 법인에서는 연평균 100% 이상 매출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과 러시아에서는 월 2만 세트 이상 판매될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애터미에서는 면역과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품 라인업을 지속적으로 출시해 세계 시장으로 더욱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렇듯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 수 있었던 비결은 한국에서 재배된 우수한 원료를 이용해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으로 개발했기 때문이다. 또한 2007년 출시돼 지금까지 새로운 기능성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성장하는 제품이라는 점이 세계 소비자의 눈길을 끌었다.
Хочу сказать о продукте южнокорейском, который появился на нашем рынке буквально пару лет назад. Что в нем характерно отличие? Какое в нем отличие от всех других биологически активных добавок, как вы думаете, что это очередная? Абсолютно нет. Этот продукт – это тысячелетняя история Юго-Восточной Азии, восьмилетние исследования на заводе Колмар. И этот продукт не только лечит организм, какие-то болезни, да, он повышает иммунитет настолько, что человек преображается в корне. Дело в том, что у нас в России не принято заниматься профилактикой заболеваний, вот, а мы только лечим. В чем заключается наше лечение? Лечение – это таблетка, укол, порошок. В странах Юго-Восточной Азии и, в частности, в Южной Корее подход абсолютно другой. Не навредить человеку.
95% of people that I encounter are very interested in using health supplements. So therefore, by using the HemoHIM, they know that it boosts their immune system. So they are using it more and more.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식약처로부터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았을 뿐 아니라 각종 특허 획득으로 소비자의 신뢰를 받는 제품은 한국 고유의 재료와 제조 방법으로 해외 시장을 이끌고 있다. 세계적인 유통기업의 제품 철학은 한국의 건강기능식품이 해외 시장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갖췄다는 것을 입증했다. 갈수록 건강과 면역력에 관심이 높아지고 비대면 플랫폼이 발달하면서 앞으로도 꾸준한 성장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K면역의 기술로 만든 가장 한국적인 기능성 원료를 더 많은 국가에 선보이게 될 것이다.
제품력은 인종과 상관없이 전 세계인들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제품이 좋으면 시장은 저절로 개척된다고 생각합니다. 올 상반기에 오픈한 뉴질랜드에 이어서 영국, 터키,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애터미의 목표는 글로벌 유통의 허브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한국 제품을 전 세계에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애터미가 진출한 국가에서 고품질의 국제 경쟁력을 갖춘 제품을 찾아서 애터미의 유통망을 통해서 전 세계 소비자에게 공급을 해야 합니다.
이를 Global Sourcing Global Sales GSGS 전략이라고 합니다. 2020년 GSGS 관련 매출은 약 5천만 달러였지만 올해는 약 1억 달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면역은 외부로부터 침입하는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인식해 인체를 방어하는 기능을 수행하게 된다. 그래서 면역 기능을 조절하면 신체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질병들을 예방할 수 있는 것이다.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가장 큰 화두가 된 면역력. 각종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 지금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 바로 면역이다.